N 이십 차량이 그 비운의 엔진이라면서요.
비운의 엔진이죠. 이제 생각보다 빨리 단종됐죠. 엔진 자체가 그래도 막 들어갈 기능은 이제 다 들어가 있다 보니까 더블 바노스에 밸브트로닉에 최신 기술은 다 들어가 있죠. 웬만해서 이 엔진 자체가.
근데 왜 그렇게 됐나요?
일단 체인을, 체인 시스템을 너무 잘못 만들었어요. 체인 가이드 레일에 결합되는 부분이 너무 약하고 일단 그게 좀 문제인 것 같아요. 약해도 너무 약해. 갈아도 또 갈아야 돼. 그게 좀 하자인 것 같아요. 오일 필터 하우징 같은 경우에도 왠지 모르게 누유가 많아요. 근데 이제 오일 필터 하우징 같은 경우에는 엔진 오일이 냉각수로 넘어가던가 냉각수가 엔진 오일로 넘어가던가, 빠이 짜이찐이죠. 차라리 그 엔진 오일이 냉각수로 넘어가는 게 낫다. 그건 이제 냉각 시스템을 이제 갈아엎으면 되니까. 비용적으로 봤을 때는 냉각수가 엔진 오일에 들어간다? 이제 그럼 대참사죠. 이게 이제 그 이제 카페라떼 마냥 이제 섞이더라고. 이렇게 거품 끼면서 차를 이제 보내줄 때가 된 거죠. 이제 그 출력축, 그 디퍼런셜에 붙는 플랜지가 잘 나가요. 오일 필터 하우징 누유, 체인 가이드 레일 파손, 그 다음에 진공 펌프 좀 심하죠. 진공 펌프도. 이게 지금 작업을 오일 필터 하우징 때문에 왔는데 누유 확인해 보니까 뒤쪽에서 오일이 엄청 많이 새더라고요. 그리고 고객님께서 브레이크를 밟을 때 좀 들어간다고 하시더라고요. 브레이크도 잘 안 들고. 저희가 처음에 이걸 탔을 때도 브레이크가 잘 안 들었어요. 근데 보니까 진공 펌프에 오일이 차 있어요. 이제 흡기 캠축으로 돌리는데 거기가 터져서 많이 나오더라고요, 보면은. 근데 이 차량은 다행히 부스터 쪽으로 오일은 안 넘어간 상태고, 그래서 일단 진공 펌프만 교환한 상태예요. 일단 브레이크 잘 들어요. 진공 펌프 잘 나가죠. 그리고 이제 디퍼런셜에 쓰리홀 플랜지, 플랜지가 기어가 잘 깨져요. 이제 차가 드라, 드라이브 났는데도 차가 앞으로 안 가요. 소리가 엄청 나면서 차가 안 굴러가 문제가 많이 생기죠. 이게 디퍼런셜 어셈블리로 교환해야 되는 부품이라 가지고 원래 원칙상 파트가 개별로 안 나와요, 플랜지만. 근데 플랜지가 사람들이 판매를 하죠, 다른 업체에서. 일단 플랜지 교환할 때는 디퍼런셜 이빨도 일단은 먼저 보는 게 원칙이고, 그냥 냅다 교환하시는 분 많거든요. 그랬다가 진짜 골로 가요. 그러다 이제 디퍼도 물어주고 난리 나는 거예요. 근데 우선은 플랜지만 교환하는 거는 해보니까 디퍼런셜 입력축만 멀쩡하다 하면은 굳이 교환해도 상관없다. 그거 말고는 말고는 뭐 차는 괜찮은 것 같아요. 전 개인적으로 개인적으로 나쁘진 않다. 정비사가 타기에 나쁘지 않다.